마법옷장에 가보자, 따봉아. 와, 프린세스 캐슬이다. 이게 원래 로미 공주 옷이거든. 그래서 로미 거를 하나 사줄까 하고 있었어.
이거야.
한번 들어가 보자. 우와. 따봉아, 마법 옷장이다.
아니, 평일에 오니까 한산해졌네.
어떤 거? 저게 제일 좋아? 이 옷이 제일 좋아?
엄마 이거 슈상 같아.
시장 같아? 따봉이한테 엄청 잘 어울리겠는데? 이게 제일 좋아?
응.
잠깐만. 이게 로미 공주 옷이야? 이걸로 리나 사이즈를 볼까? 7세용은 이건데 따봉아 이거 한번 볼래? 어때? 잠깐만. 어머, 공주님이 되겠네. 어? 사랑의 하츄핑 할 거야? 한번 입. 공주로 변신했네, 따봉이.
오른쪽 발도 조금만 뽑아볼게요.
팔에도 하는 게 있네. 우와.
저희 2시간 반 되어 있는데 저희가 6시 50분에 마감이에요.
네.
그래서 6시 50분까지 와주시면 되고 대신에 티아라 무료로 나갈게요.
네.
공주 이따 나가서 원하는 티아라 말해주세요.
왕관 하나 고를래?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아, 우와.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오늘 원하는 걸 얘기해주세요.
따봉이 골라봐. 따봉이 원하는 거 하나 골라서 착용할 수 있어. 아, 엄청 티아라 예쁘다, 그지? 그래?
뭐가 하고 싶어요? 네, 볼게요.
우와, 공주님으로 변신했네.
저기 앞에 있는 거 한번 볼게요.
거울 한번 봐봐요. 예쁜가 봐봐요.
엄마야.
엄마랑 같이 봐봐. 거울 보고 봐. 마음에 들어, 따봉아? 봐봐. 우와, 한번 돌아볼래? 예쁜지 돌아봐.
어디?
아빠한테도 보여주게 돌아봐봐. 휘리리릭 돌아봐봐. 우와, 돌아봐봐. 돌아봐봐. 뺑글뺑글 돌아봐. 우와, 캐치티니핑 공주님이 됐네.
엄마 이건 어떠?
응, 이건. 우와, 공주님. 공주님, 어디 가실래요?
원래 언니가 있어요?
애가 따봉이 이렇게 해주래. 따봉아, 2시간 동안 이거 입을 수 있대. 어디 갈래? 한번 자.
어디 가요, 공주님?
로미한테
로미가 이거 입고 싶어 하면? 어.
저는 옷 사는 거야?
아, 여기는 사는 거야. <gasps> 공주님. 여기는 티니핑 크로아상이랑?
아니야.
아, 다 해?
뭐 똑같은
<gasps> 리나 세상이다. 따봉아, 너가 제일 예쁜데? 어?
여기에서 옷 사는 거야?
그런가 본데? 한번 구경할래?
어디야?
어, 가봐. <gasps>
근데 그러면
어. 이모 저런 거 잘 뽑나요, 이모?
아, 잘 못 뽑아요.
이거 뭐야?
수 있는데 한번 가볼래?
여기?
잠깐만, 한번 보자.
엄마 여기 치마 바지 있는데.
그래.
요거 뭐지? 엄마 여기 수영복이.
어, 따봉아, 비옷 이것도 예쁘다.
엄마 귀여워. 찾았어, 일로 와봐. 누구야?
아, 이게 비옷이야?
여기는 드레스 있어.
우리는 여기서 놀았으니까 로미랑 채아 거 선물 사갈까?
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내 친구 인별아 있어.
어, 가지고 있어?
도시락통.
어,
엄마, 이게 쟤야.
어, 아, 그래. 어, 따봉아, 이런 잠옷 로미랑 채아랑 사주면?
싫어. 거기 나 거기 싫어.
우리는 여기 놀러 왔는데 동생들은 뭐가 없잖아. 따봉아, 너무 예쁜데? 어.
일로 와봐, 엄마.
아, 우와, 예쁜 옷들 많네. 그거 안 알려줄 건데. 알려주면 사달라고 할 것 같은데. 이거 샤워할 때 쓰는 거.
너무 이상해.
너무 이상해?
왜 이상해? 핑크인데? 핑크 공주 안 할래?
아니, 이게 너무 이상하잖아.
와, 이런 거 진짜 많네.
그거 로빈 거는 이거 샀거든? 어때? 마음에 들어?
이거?
어.
너무 큰데?
예쁘지 않아?
너무 큰데?
이거 말고 작은 아가 걸로 샀어. 아가 거 샀어. 와. 팝시클도 있고.
난 이거로.
그거는 우리 먹어봤잖아. 이런 것도 있네. 팝콘통도 있네. <laughs> 팝콘통.
근데
팝콘통 너무 예쁜데, 따봉아. 미국에 가져갈 수가 없다.
먹는 건 이거야.
아, 워터 젤리.
엄마 나 물 먹고 싶어.
물 줄게. 이모한테. 아.
라디오 들으시면 됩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어? 저 뭔데? 인형 뽑기야? 캐치 티니핑은 뽑을 수 있는 거야? 아, 뽑을 수 있는 거야?
아, 또 해봐, 또 해봐.
안녕. 어서 와.
엄마 진짜 같아.
우와, 진짜 같은데, 엄마 생각에도?
하트로즈에 온 걸 환영해. 와줘서 고마워. 좋은 시간 보내.
발레핑처럼 할까요?
어서 와.
어, 아.
안 떨어지지 않아요?
하트로즈에 온 걸 환영해.
따봉아, 캐치 티니핑 솜사탕 먹을래?
노란 걸.
주세요. 따봉아, 이모한테 주세요.
아니야.
가보자.
엄마도 먹어요?
엄마 먹었어.
안녕. 어서 와. 하트로즈에 온 걸 환영해.
헉, 여기 포토존인가 보다. 여기 제일 예쁜 데인가 보다.
어서 와.
나
하트로즈에 온 걸 환영해.
춤춰줘, 따봉아.
그 노래 부르는데?
노래 불러줄래, 따봉이가?
안 나온다?
어떻게 하지? 하츄핑, 캐치핑, <laughs> 샤샤핑 어떻게 하는데 그거?
안 나온다? 이거 나올까?
아, 학교
이거
리나 하브라즈 할 수 있어? 리나 하브라즈도 할 수 있어? 오! 이모가 리나한테 너무 쉬운 걸 해줬어.
한번 이런 거 먼저.
이번엔 challenging한 걸 내주겠습니다.
이런 거 내주세요.
<laughs>
이런 거 내주세요.
리나의 아주 challenge한 문제를 낼 거야. 리나의 일생일대 프롬프트. Plus one. 야, 리나 잘했어.
자, 이제 우리 여기서 약 1, 2분 동안 우리 포토존에서 우리 사진 찍는 시간 가진 후에 그 다음에 판타지를 안내 도와드릴게요.
아니.
따봉아 또 누구랑 찍고 싶어요? 어? 아, 우와. 하나, 둘, 셋. 아이고 예뻐. 또 누구랑 찍을 건데?
자, 우리 공주님의
하나, 둘, 셋. 아이고 예뻐.
자, 우리 티니핑 판타지로 가볼까요?
아니, 봤는데.
아.
자, 우리 공주님들 통장님 앞으로 가볼까요? 우리 부모님들 여기 벽을 등지고 바라봐 주세요. 하면 연습까지 나와요. 네. 자, 통장님이 뭐라는지 잘 들어봐요.
어서 와. 여긴 우리 티니핑들이 살고 있는 티니핑 판타지야. <laughs> 만나서 정말 반가워. 너무 오랫동안 우리 친구들을 기다렸었단다.
자, 오랫동안 우리 공주님들을 기다려왔대요.
티니핑 친구들과 바닷속 친구들도 너희를 만나러 오는 중이야.
또 다른 친구들은 여기 오고 있다고 하는데, 자, 우리 공주님들이 같이 티니핑 친구들 불러서 나오게 해줄까요?
우리 다 같이 친구들을 불러볼까?
할 수 있죠?
티니핑 친구들!
자, 티니핑 친구들.
어? 물때가 둥근데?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불러볼까?
자, 이렇게 한 번 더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티니핑 친구들. 자, 우리 바닷속으로 어떤 친구들이 놀랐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우리 공연을 보여줘. 발레핑도 나왔고요. 여기 누구죠? 커핑, 뽀뽀핑에 말랑핑, 행운핑까지 많은 친구들이 오고 있네요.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
반가워.
저 발레.
자, 우리 문어 친구도 안녕, 인사해주세요.
말랑핑 어딨어, 말랑핑? 아, 문화다, 문화. 우리 아까 만났잖아, 문화.
난 보석.
콩당핑 안녕.
보석인가? 콩당핑 안녕.
자, 이제 우리 다음 마을 보석숲 마을로 준비하겠습니다.
다음 날 가자.
출발.
어, 우와. 아, 우와.
자, 우리 여기 친구들 이제 보석숲에서 다른 친구들이 나올 거예요.
친구들에게만 알려줄게. 티니핑 월드 보석숲에 오면 우리들을 만날 수 있었쥬.
슈?
그런데
아, 저기 봐봐.
자, 숲이 많이 어둡죠?
숲이 아직 어두워. 친구들이 길을 잃으면 어쩌지? 보석 드래곤이라면 숲을 밝혀줄 텐데.
자, 보석 드래곤이 숲을 밝혀줄 수 있대요.
보석 드래곤! 우리 소리가 들리지 않나 봐. 어떻게 하면 좋지?
자, 같이 보석 드래곤 불러줄게요.
친구들, 보석 드래곤하고 불러줘.
보석, 보석 드래곤, 오나 보석.
하나, 둘, 셋. 보석 드래곤.
보석 드래곤!
자, 우리 한 번 더 불러볼까요?
다시 한번.
보석 드래곤.
보석 드래곤! 저기 봐! 와, 보석 드래곤이야! 드디어 보석 드래곤이 나타났어! 보석 드래곤이 보석의 빛을 뿌려주고 있어, 좋아!
자, 우리 공주님들 덕분에 보석숲이 밝아지고 있네요.
친구들아, 고마워. 이야! <laughs> 보석 드래곤이 보석숲을 밝혀줬어. 모두 친구들 덕분이야.
나뭐 춤도 출 거야?
<laughs> 너무 아름다워.
우와, 드래곤.
우리 보석 드래곤에게 힘내 하고 외쳐주자.
자, 힘내 응원해 줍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힘내.
힘내! 한 번 더.
자, 우리 한 번 더 힘내. 자, 우리 고개를 들어서 하늘 한번 바라볼게요. 자, 우리 공주님들 덕분에 보석숲이 이렇게 반짝반짝 또 밝아지고 있네요.
우와, 우와.
이제 친구들이 언제나 보석숲을 찾을 수 있을 거야. <laughs>
자, 이제 보석 드래곤이 집에 갈 시간이네요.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
바이바이.
잘 가, 보석 드래곤!
안녕. 자, 우리 공주님 이렇게 행운의 메시지 드릴게요.
우와.
네.
우와.
행운의 메시지를 가지고 우리 미스틱 마을로 갈게요. 출발!
출발. 우와.
자, 우리 여기 있는 티니핑들을 한 번씩 이렇게 눌러봐 주세요.
따봉아 띠끌띠끌해져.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 나왔다. 얘는 샤샤핑. 또 눌러봐. 얘는 뭔데? 아, 마카롱이라서 마카핑이야? 얘는 스쿠핑이야? 얘는 뭐, 누군데? 아, 쪼코핑. 쪼코. 얘는 부크핑. 누구야, 걔는? 투투핑. 조아핑. 아이, 좋아. 엄만 조아핑 할래, 조아핑.
자, 우리 공주님들 이쪽으로 모여볼까요? 자, 지금 상자 속에 티니핑들이 갇혀있어요. 자, 이쪽으로 나와볼게요. 자, 여기 있는 티니핑들을 구해주려면 우리 공주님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따봉아.
도와줄 수 있나요? 네. 자, 아까 드렸던 행운의 메시지를 우리 여기 있는 티니핑들에게 붙여주세요.
냠냠핑도 있고.
그러면 힘이 모여서 이 상자를 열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저는 달콤핑에 붙여줄게요. 우리 공주님도 붙여줄까요?
공주님 누구한테 붙여줄 거예요?
네.
하츄핑.
네. 자, 지금 힘이 모이고 있어요. 잠깐 기다려볼게요. 힘이 모이고 있어요.
우와.
큰 상자를 열 거예요. 열릴 거예요. 열쇠가 완성됐대요. 상자를 열어볼 텐데 우리가 하나 둘 셋 하면은 행운핑 크게 외쳐서 열어주는 겁니다. 자, 준비하고 하나 둘 셋! 행운핑! 자, 상자에서 빛이 나네. 열릴 것 같은데? 아, 우리 힘이 조금 더 필요했던 것 같아요.
좀 더 말해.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면 행운핑 크게 외쳐보는 겁니다. 자, 준비하고 하나 둘 셋! 행운핑! 자, 우리 공주님들 덕분에 행운핑이 상자 속에서 나올 수 있게 됐네요.
우와.
우리 행운핑의 멋진 모습 보도록 할게요.
행운핑이다. 우와. 따봉아.
자, 우리 공주님들 덕분에 미스틱 마을도 구하고 티니핑들도 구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우리 티니핑들 너무 고맙다고 디저트 파티로 초대한다고 합니다. 가보도록 할까요?
디저트 파티 가자. 디저트 파티.
자, 여기는 디저트 파트, 여기는 디저트 파트입니다.
아, 맛있네.
디저트 파
곧 있으면 음악이 나올 거고요. 사진 촬영 자유롭게 하시고 출구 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우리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저는 여기까지 안내할게요.
다 먹고 싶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gasps> 따봉아, 이 디저트 다 먹고 싶다. 여기서 어떤 디저트 제일 좋아해요? 사탕? 솜사탕이 제일 좋아? 그러면은 캐치티니핑 솜사탕 먹을 거야?
이게 가자. 나가자.
뭐 먹고 싶은지 한번 골라봐. 타르트도 있고 푸딩도 있고 조개롱, 이런 것도 맛있겠다. 조개롱. 케이크도 있고.
봐봐. 아니.
구슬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어떤 맛이야, 이거?
여기에 코튼 캔디도 있고 딸기 플레인도 있고 더블 초코도 있고. 코튼 캔디? 이거 하나만 먹는 거야?
샤브샤브 이런 건 괜찮지 않아?
따봉 샤브샤브 먹을래?
응.
그래?
이거, 이런 건 괜찮죠? 빨간 게 아니라서. 예.
미나리는 안 먹는데 그래도 그 안에 있는 고기로 먹으면 되니까.
아, 미나리 안 먹어. 하긴 애가 미나리를 먹진 않겠구나. <laughs> 된장찌개 집도 있고,
따봉 샤브샤브집 갈까?
돈가스 집도 있어.
응. 돈가스는 점심 먹었어요.
아직 먹었어요?
아.
그냥 막, 딱 마땅한 데가 샤브샤브밖에 안 보이네.
아까 샤브샤브집에 메뉴가 다른 그것도 있나?
예. 한번 가볼게요. 음, 음. 제가 메뉴판을 안 올려놨네.
미안해, 흘려서.
괜찮아? 내가 딱 볼게, 이거. 아니면 내가 먹을까?
에이, 그렇게 먹지 마지 말고.
미나리전, 아, 여기 있다, 메뉴. 삼겹살 한 판도 있는데? 샤브샤브 삼겹살, 오리 불고기, 오리 전골, 미나리 전 만두, 이렇게 있네요.
나 맥주도 땡기고. <laughs> 아까 샤브샤브 집에?
예.
별걸 다 파네.
여기가, 메뉴가 이렇게 있어.
여기서 먹고 갈까?
차가 너무 많이 막힐 것 같아요. 지금 가면 6시여가지고. 아, 여기가 역 근처면, 판교 역 근처에 뭐 진짜 많은데, 여기 역 근처가 아니어가지고, 그러니까 어디다.
응.
막 이렇게 해서 먹어도 돼, 봐봐.
여기서 버스를 좀 타고 가야지 여기 있는 것 같던데.
네, 역이 좀 한참 가야 돼요. 그래서 그냥 여기서 밥 먹고 차라리 집까지 택시 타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응. 그래? 잠깐만. 사랑의 하츄핑에서 나와? 따봉아, 로미랑 같이 영화관에 꼭 가야겠다.
뭐야?
사랑의 하츄핑 영화 보러.
로미한테 이거, 로미 이거.